네, 이번엔 제가 준비한 아이템을 꺼내볼게요. 어, 우리 뷰티 마스터 여러분들 뷰티 상식을 한번 체크해보고 갈까요?
어, 뷰티 상식이요?
음.
네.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든지. 뭐든지 됐습니다.
네, 어.
네.
준비됐어요.
궁금합니다. 어떤 게.
I'm ready.
네.
네, 이번 이천십팔 년도 뷰티 신조어인데요.
네.
혹시 가심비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네.
아, 지금 문제를 똑바로 내셔야죠.
가심.
가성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가성비 말고 가심비라는
가심비?
뭔가 저 가성비와 비슷한 말일 것 같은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가격 대 성능비가 가성비잖아요.
그렇죠.
아.
가심비는 가격 대비 성능, 일명 가성비에 마음 심자가 더해져서 심리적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건데요. 어, 예전에는 싸고 양 많은 그런 가성비 좋은 제품을 선호하셨다면 요새는 안전한 성분으로
어.
아,
뭔가 가, 심적으로 안정감이 되는 그런 가심비 좋은 제품을.
어.
착한 성분.
그렇죠.
저렴하다고 해서
네, 네,
네.
이렇게 막 아무거나 쓸 게 아니라 성능도 좋고 또 안전한 제품을
네, 네.
음.
가심비라고 하는군요.
가심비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요새 에스엔에스에서 어, 가심비로 손꼽힌다는 제품을 사용해봤는데요.
네네.
어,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 정하나입니다. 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의 소식이 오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미세먼지라는 나쁜 아이도 함께 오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나의 피부를 지켜주자 라는 마음으로 제가 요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어요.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굉장히 추천하는 이유는 뭐 요새 저자극 화장품 이런 것들 많죠. 근데 이 심지어 이 화장품 브랜드는요, 비자극 화장품이에요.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또 요새는 그런 화장품 성분을 알아볼 수 있는 그 유명한 어플 있잖아요. 그 어플에서도 유해 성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화장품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짜잔! 오, 자연 유래 성분으로 가득 채워 피지 조절 및 유수분 밸런스에 도움을 주고 피부에 풍부한 수분감을 전달하는 진정 토너. 제가 흔들어 보면 알다시피 제형이 굉장히 묽은 제형입니다. 오, 이렇게 톡톡톡 떨어지는 제형인데요. 피부에 한번 올려볼게요. 되게 가볍게 싹 올라가는데 전혀 제형은 묽은데요. 보이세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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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 이거 보이시죠? 이, 이, 이 찰떡 같은 소리. 되게 마스크팩이 귀찮을 때는요, 이런 화장솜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내장 이렇게 슉, 슉. 여기에 이런 묽은 제형의 스킨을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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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줘요. 양쪽 볼 묻혀주시고 턱에도 이렇게 올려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올려두면 피부가 촉촉해지죠. 이렇게 민감한 피부에 너무나 도움이 되는 토너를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너무나도 강추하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화장품 브랜드의 모든 제품들이 민감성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제품들이 많으니까 이 토너 말고도 다른 제품을 스튜디오를 통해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나 저 제품 알아요.
오, 유명한 건가?
오. 네, 저는 저 제품을 썼었어요.
어, 와.
아, 이게 저한테 착한 제품이라고 이미 저는 소문을 들었었고 그래서 썼는데 진짜 발랐을 때 와, 이거 너무 순하다, 너무 좋은 제품이다라는 음. 그런 느낌이 정말 온몸으로 빡 왔었거든요.
어. 우와. 아, 써보고 싶네요.
네네.
제가 영상으로는 토너를 사용했는데 토너에 매번 화장솜에 따라서 쓰기 되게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또 여기 유리스킨에서 따로 이 스-, 토너 패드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 네네네.
와.
그래서 이렇게 패드가
오, 토너 패드.
아, 요즘 이렇게 많이 나와요.
아.
맞아요.
우와, 우와.
제가 이런 패드 제품을
이미 되어 있는.
요거, 요.
이게 뭐죠?
너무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이 아까 제가 화장솜에 토너를 따라서 이렇게 닦아냈잖아요.
아, 네네.
근데 그게 뭐 예를 들어 이걸 제가 어떻게 사용하냐면 굉장히 순한 제품이기 때문에 메-, 메이크업을 했을 때 클렌징 전에 미리 한번 닦아내는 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클렌징을 하고 나서, 어, 피부결을 한번 정돈해주는 용으로 사용하기도
다. 음. 정돈, 어.
그렇죠.
하거든요.
세안을 하고 나서 한마디로 그냥 토너 단계에서 쓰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토너가 이 화장솜 패드에 그냥 묻혀져서 나오는.
아,
네.
네네.
묻혀져 있다고.
좋다. 여기 들어가 있는 화장품 성분이 전부 이더블유지 등급의, 어, 그린 등급을 받았을 정도로 정말 순한 성분만 들어가 있다고 해요.
네네네.
그래서 정말 민감하신 분들, 또 여드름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믿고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미스트인데요.
음. 요즘에 가장 큰 문제가 그건 것 같아. 핸드폰을 야밤에 혼자 너무 얼굴 가까이 두고 이렇게 지내는 시간이 많잖아요.
음. 아, 너무 많죠?
음, 그게 사실은 블루 라이트라는 가장 안 좋은 상황이에요.
아.
그럴 때 수시로 뿌리기도 좋고 특히나 메이크업 전에도 쓰기 용이하고 메이크업 후에는 더 드라마틱한 효과, 내가 좋아하는 그걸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머.
이게 anti blue light mist거든요.
음,
네.
그래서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효과를 가진 미스트인데요.
맞.
블루 라이트는 눈에도 안 좋을 뿐만이 아니라 피부의 색소 침착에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 미스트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게 안개 분사를 갖고 있는 미스트인데요.
음, 음.
대부분 안개 분사 미스트를 가진 미스트는 가스여가지고 조금 좀 그런데 이 미스트는 가스 없이 독일에서도 특허받은
어.
아.
어.
그런 미스트여가지고 또 이런 특별한 안개 미스트를 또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촉촉하네요.
아. 근데 그러면 이 제품은 그냥 블루 라이트만 차단하는 거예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게 또 일명 또 뿌리는 수분크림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아, 포스크.
아, 왜 이렇게 탐나는 게 많지?
네. 그죠? 그래서 이게 일반 그냥 어떤 미스트들은 뿌리고 나면 잠깐 촉촉하고 훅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안 좋아요. 네.
근데 이거는 뿌리고 나면 속 안까지 촉촉하게 계속 유지되더라고요.
침투하는구나.
이게 중요하죠, 진짜.
그래서 뿌리는 수분크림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미스트일 뿐인데 정말 다양한 기능이.
어, 가은 씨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중독됐어요.
아, 피부에서
왜냐면
어, 씨에프입니다.
광이 막.
지금 씨에프.
네, 셰프예요.
씨에프.
광고 들어와야죠.
아, 광고 들어옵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이런 또 조명들을 저희가 또 많이 하니까 또 이런 게
네네.
아,
더 필요할 것
네,
맞다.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실내에서 선크림 같은 거 잘 안 뿌리자, 안 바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거 하나 바름 이렇게 뿌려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연유래 성분으로만 이루어진 화장품, 어, 건강한 피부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